함께 있는 시간이 점점 괴롭다고 느껴질 때 사람은 사랑보다 도망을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만나고 싶지 않은 연인, 집에 가기 싫은 배우자. 그 감정의 시작은 지겨움이 아니라 피하고 싶을 만큼 마음이 지친 상태일지도 모릅니다. 무엇이 우리를 이렇게 멀어지게 만든 걸까요? 피하고 싶어. 그래서 오늘은 피하고 싶어 법칙으로 멀어진 이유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피, 피곤하게 사소한 것까지 따지고 들 때, 말이 소통이 아니라 채점처럼 느껴질 때 상대는 점점 입을 닫게 됩니다. 맞고 틀림이 아니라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를 먼저 묻는 습관을 들이세요. 하지마! 그건 아니야. 뭘 해도 내가 틀린 사람이 되는 느낌일 때, 상대가 내 이야기를 받아들이는 마음이 없다고 느껴지는 순간 나는 그 사람 앞에서 점점 작아지게 됩니다. 어떠한 반박보다는 공감 먼저, 부정의 단어를 없애는 습관도 중요하겠죠. 고! 고치려 하지 않는 태도, 말해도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을 때, 말이 되풀이로 끝날 때 사람은 대화보다 포기를 선택하게 됩니다. 서로의 규칙이나 노력이 필요해요. 또한 상대를 무조건 바꾸려고만 하지 말고 내가 한 걸음 물러서서 먼저 바뀔 수 있는 부분부터 시작해보세요. 10. 10년 감수. 이런 느낌이 들 때, 상대의 잦은 짜증과 예민함, 그래서 늘 눈치를 보게 될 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눈치를 보는 사람이 되게 되면 그 관계는 편안함 대신 긴장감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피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감정이 막 올라올 땐 혼자 공간에서 진정하는 시간들도 필요하고요. 자신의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 연습도 필요하겠죠. 감정이 남아있을 때 대화하지 말고 좋은 말로 <laughs> 할 수 있을 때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마지막 어차피 혼자라고 느껴질 때, 같이 있어도 공감이 없고 감정이 서로 통하지 않을 때, 진짜 외로움은 그 안에서 시작되겠죠. 단 하루에 5분이라도 감정을 나누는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오늘 어땠어? 혹은 오늘 수고 많았어. 그 한마디가 서로의 정서를 이어줍니다. 관계는 한순간에 무너지지 않아요. 매일 조금씩 괴로워지다 한순간에 끔찍해지더니 결국 멀어지게 되는 거죠. 서로가 서로를 피하고 싶어지기 전에 말투 하나 반응 하나 지금부터 변화를 위해 노력해보세요. 사랑이 지겨워서 떠나는 게 아니라 지쳐서 도망치게 되는 거니까요.